오늘은 시편 78편 12절부터 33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 이야기가 왜 여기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78편을 기록한 이 기자의 말씀을 들어보면요. 시편 78편을 기록한 기자는 이 말씀을 기록함을 통해서 자신의 후손들, 자신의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자 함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러냈던 이유는 그들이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범죄하지 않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에서 이것들을 작성했는데요. 근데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홍해 가운데서 일어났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 말씀에 보면은 바다를 갈라 물이 무더기같이 세우시고라고 말씀을 표현하고 있으므로 홍해 사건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지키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밤낮 할 거 없이 함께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더 나아가 광야라는 곳에서 가장 중요한 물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허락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베푸셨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에게 더 먹을 것을 달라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백은 단순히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고백을 넘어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시험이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현재 광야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나는 과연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구원의 기쁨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수많은 것들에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더 좋은 것들을 바라고 좋은 것들을 원하고 그 원하는 것들이 단순한 유익과 만족을 넘어서 하나님을 향한 시험이 되지 않았는지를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때는 하나님을 좀 시험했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학비가 있었으면 좋겠다, 뭐 좋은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 한때는 또 집 문제 때문에 좀 돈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로또라는 걸 좀 해봤던 것 같아요. 이 로또 이 번호 맞춰가지고 하는 그 돈 많이 주는 거 있잖아요. 되지 않을 걸 뻔히 알고 이게 확률이 너무나도 적은 것을 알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번호겠죠? 이러면서 <laughs> 다들 혹시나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하나님 이 번호인가요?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결제할 때 하나님 이거 될 줄 믿어요 <laughs> 하고 이렇게, 사실은 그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아, 하나님 저에게 이 돈 좀 주세요라는 그 말들을 나름 경건하게 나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고 고백하며 했던 행동들을 좀 돌이켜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그것을 잊지 않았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허락하시는 은혜는 세상의 어떠한 가치로도 비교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머리로는 잘 아는데 우리가 세상에 나아갔을 때 그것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죠. 제가 우리 아이들 설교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요즘 노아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제 이번 주에는 노아가 드디어 방주 밖을 나갑니다. 땅에 물이 말라서 방주 밖을 나가는데 항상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얘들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세상의 다른 종교나 이단과 사이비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그들이 너희에게 어떠한 조건과 어떠한 만족을 위하여 너희에게 이런저러한 말들을 할지라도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선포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매주 매시간 강조를 합니다. 그게 참으로 아이들에게는 지루할 수도 있어요. 왜 자꾸 같은 것을 반복할까? 왜 자꾸 설교가 같은 것만을 반복할까라는 지루함을 느낄 수 있지만 저희는 그 메시지가 우리 기독교의 참된 정신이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참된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것을 잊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로 돌이켜 선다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이렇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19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 다음에 19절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하나님을 시험함을 넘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한 자로 섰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요셉의 은혜로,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고센 땅이라는 곳에서 흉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400년 전의 일이죠. 근데 요셉을 모르는 왕이 다시 왕이 세워지자 그들이 애굽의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핍박을 받은 그들은 하나님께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라는 사람을 세우셔서 출애굽하게 하십니다. 애굽으로부터 구원하게 하시죠. 단순하게 왕과의 논리적인 토론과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10가지의 재앙들을 보이시면서 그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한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출애굽하고 난 후 홍해 앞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목소리를 내죠. 왜 우리가 이런 곳까지 나와서 죽음을 당해야 하나 이러면서 말이죠. 근데 모세는 그들을 향하여 비판과 비난의 목소리를 잠잠하게 하고 홍해를 갈라 바다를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또 보게 합니다.
그들은 10가지 재앙을 넘어가지고 바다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기적들을 바라보았어요. 근데 자신이 배고프다는 이유로, 목마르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향하여 또 대적의 목소리와 시험을 하게 됩니다. 앞서 말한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똑같이 대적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잊지 않길 소망합니다. 100번, 1000번, 10,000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 은혜로 살아간다는 사실이죠. 왜 자꾸 아는 것을 반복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지라도 우리는 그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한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맛보았지만 더 욕심을 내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누렸고 그것들을 누리고 누리고 살아가고 있었지만 또 하나님을 향하여 또다시 한번 하나님을 시험한다, 하나님을 범죄한다, 하나님께 대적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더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일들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허락하셨지만 그것들을 향하여 믿음이 아닌 자신에게 주어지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살았던 것이죠. 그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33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고, 그리고 이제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까지 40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헤맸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시간은 장정이 60만 명이고 사람이 총 200만 명이라고 계산하면은 약 한 달 정도 걸린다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멀지 않은 거리인데 하나님께서는 40년이라는 시간을 돌려보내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천국이라는 우리가 소망하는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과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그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신 것과 같이 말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미워서, 우리를 싫어해서 우리가 죄된 인간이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만으로 우리 생각한다면 조금 하나님의 의도를 잘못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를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이고, 단순히 자녀를 넘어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에 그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또 한 명의 그리스도인, 더 나아가 또 한 명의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의지를 증거할 수 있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한 사람으로서 세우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순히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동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이라는 시간을 또 살아가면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과 마주칠 거고 코로나라는 질병 가운데 수많은 이슈들이 우리들의 귓가에 들려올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이슈 가운데 교회라는 특정한 장소, 기독교라는 특정한 종교의 이름으로 우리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목소리를 많이 들을 수도 있어요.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을 잊지 않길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으로 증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길 바랍니다. 이 사실을 잊었을 때 우리가 교만하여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지고 하나님을 시험하여 대적하여 나아가는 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더시티사랑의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